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종인 위원장의 몽니 때문에 윤석열 후보의 선대위 발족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자신과 관계가 좋지 않은 자신을 뇌물전과자라고 공격을 하면서 윤석열 후보가 그런 사람과 손을 잡을 리가 없다라고 자신을 공격을 했던 김병준 전 비대위원장, 김병준 위원장을 자신이 동의하지도 않았는데 상임공동선대위원장으로 일방적으로 발표한 것에 대해서 격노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시간을 달라면서 현재 선대위 합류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와 김종인 위원장이 극적인 타결을 찾을 것인가, 아니면 김종인이 떠날 것인가, 며칠 사이에 결정이 되게 됩니다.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김종인 위원장이 그동안 대한민국 역사를 통해서 그가 남긴 공적 말고 죄과를 국민들에게 속죄하기 위해서는 그런 사사로운 문제에 연연하지 말고 몽니를 부리지 말고 정권교체라는 대의에 합류를 해서 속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전두환 대통령의 별세를 보면서 저는 김종인 위원장이 여러 차례 떠올랐습니다. 그가 과연 조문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김종인 씨는 참으로 매우 혼란스러운 정치적인 인물입니다. 정치적인 이념은 그에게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여야, 우파 좌파를 넘나들면서 출세를 했고 정치적인 활동을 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아마도 경제민주화라고 생각하는 경제적인 이념, 정치적인 이념, 반공, 국가의 정체성, 현대사, 북한 문제 이런 것들은 별로 아랑곳하지 않고 경제 문제와 이런 문제에 천착을 해서 좌우를 넘나들어서 행보를 보였던 김종인.
제가 오늘 그가 한국 현대사에 남긴 죄과, 그 죄과를 보상하기 위해서는 정권교체에 합류해야 된다 라는 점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째, 그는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을 맡으면서 광주에 가서 5.18 묘비에서 무릎을 꿇고 사죄를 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하는 것은 그가 1980년 50 세력이 만든 국가보위 입법회의의 전문위원으로 참여를 해서 당시에 서강대학교 교수였습니다. 그 전문위원을 발판으로 해서 전두환 정권에서 두 번 비례대표, 노태우 정권에서 비례대표 한 번 보사부 장관, 이른바 전노 세력, 제5공화국 세력 하에서 비례대표 세 번과 장관이라고 하는 엄청난 출세의 혜택을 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데 그가 5.18에 관한 유혈 진압이 끔찍하게 잘못된 것이고 무릎을 꿇고 사죄를 할 정도라면 그는 그가 말하는 논리에 따르면 5.18이 그런 거였다면 그가 5.18 진압 세력이 세운 5공화국에서 그렇게 출세 가도를 달린 것도 자기의 논리로 따지면 대한민국의 죄를 진 것입니다. 만약 5.18에 대한 생각이 그때 가지고 있었다면 그는 그런 식으로 참여를 못했겠죠. 자, 그렇다면 그가 진정으로 5.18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50 세력에 참여했던 것이 대한민국의 죄과로 남아있다는 것이 그의 논리입니다. 두 번째, 좌우를 넘나들면서 특히 우파 정권의 박근혜 대통령의 총선 승리, 박근혜 대통령의 집권, 국민의힘의 서울, 부산 보궐선거 이런 데의 승리를 견인한 것은 커다란 문제가 될 수 없지만 문재인 좌파 집권의 토대가 됐던 2016년의 총선 때 민주당의 비대위원장과 선거대책위원장을 맡았던 점, 그래서 그가 누구보다도 꿰뚫고 있었던 문재인 정권의 그 허접한 본질, 이런 거를 아랑곳하지 않고 문재인 집권을 도왔다라는 사실, 이것이 대한민국 국가에 대한 중대한 그의 두 번째 죄과입니다. 세 번째는 노태우 대통령의 경제수석으로 있으면서 동아은행 비자금 사건, 은행장 연임을 바라는 안영모 은행장으로부터 2억 1천만 원의 뇌물을 받아서 김영삼 정권 때 사법 처리돼서 징역형을 선고받았던 것. 그는 물론 이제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었습니다. 자, 어쨌거나 그는 사면을 받아서 또 다시 민주당에 가서 두 번이나 비례대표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습니다. 외국 같으면 그런 전과가 있으면 국회의원 배지를 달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사회적으로 완전히 매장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사면시켜주고 그에게 두 번 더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만들어준 대한민국. 대한민국이란 사회가 문제가 있는 사회이지만 어쨌거나 대한민국의 사회의 그런 시스템에서 그가 그런 식으로 또다시 국민의 세금으로 높은 연봉을 받는 그런 금배지를 두 번이나 또 달아서 총 5번의 금배지를 달은 것, 대한민국에 대한 어떤 부채를 세 번째 죄과로, 세 번째 부채로 그는 정치인 남은 인생을 통해서 갚아야 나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김병준 상임공동선대위원장과의 어떤 구원이라든가 이런 작은 차원의 어떤 이런 몽니를 다 버리고 다 벗어나서 윤석열 후보가 원하는 대로 후보가 마음껏 중도 확장과 득표를 위해서 김종인, 김병준, 김한길 3인 삼각체제로 한번 가보겠다. 대통령 선거의 무대의 주연은 후보입니다. 윤석열 후보의 뜻을 받아들여서 그가 과감하게 선대위에 합류를 해서 정권교체에 이바지하는 것이 대한민국에 대한 김종인의 부채를 갚는 것입니다. 그럴 생각이 없으면 몽니를 더 이상 부리지 말고 홀연히 홀연히 정치판을 떠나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